자, draft EXM 1번 파일을 열어서 draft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Draft라고 하는 기능은 면에다가 면에 구배를 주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이 면에 각도를 주는 기능이다 라는 얘기죠. 우리 전에 왜 그 extrude를 배울 때, 그죠? Extrude에 뭐가 있어요? Draft가 있었죠. 그죠? 그래서 어떠한 객체를 이렇게 돌출을 시키는데 여기에서 draft를 주면 각도를, 그러니까 이 면에 돌출되는 이 면에 각도를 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이 draft라고 하는 기능은 이미 만들어진 면에 각도를 주는 기능이에요. 자, insert의 detail feature에 보시면 draft라고 있지요. 자, draft를 실행을 한 다음에 보시면 타입은 총 4가지 타입이 있고요. 첫 번째가 from plane or surface 타입이에요. 자, 구배를 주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각도를 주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돼요? 기준 축이 있어야 되죠. 각도의 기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각도 기준이. 어디에서부터 몇 도가 들어가는지 그 기준이 있어야겠죠. 자, 그 기준은, 자, 이 면을 구배를 줄 거니까 그 면의 방향, Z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이 draw direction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구배 기준이 되는 방향을 지정하는 거예요. 각도 기준이 되는 방향을 지정을 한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draft reference라고 하는 이 부분에 draft method가 있죠. 여기에 보면은 stationary face가 있고 parting face가 있는데 뭐 parting face는 다른 예제로 해볼 거고요. Stationary face로 하겠습니다. 이 stationary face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직접 면을 찍어도 되고요. 면을 찍어도 되고 이 면에는 뭐가 포함되겠어요? Datum plane이 포함이 돼요. Datum plane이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면은 정확히 말하면 평면이죠. 평면. Datum plane이 포함되고요. 점도 찍을 수 있어요. 점. 점을 찍으면 그 점을 기준으로 평면이 인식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여기 점을 이렇게 찍었어요. 이 점 찍었어. 그럼 이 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나의 가상 평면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면이 어디냐, 이 stationary face가 어디냐, 자, 그거는 밑에로 한번 해볼게요. 이 밑에 있는 이 face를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바닥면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기준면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가 기준면이 되고요. 그 다음에 Face to Draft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서, 자, 내려가서 여기에서 이제 내가 구배를 줄 면을 선택을 하면 돼요. 자, 이면과 이면 양쪽에 구배를 주겠다. 그러면 여기에 구배가 들어가게 되죠. 구배가 들어가는데 이때 이 구배의 각도를 앵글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입력하면 돼요. 여기가 5도 각도를 주겠다. 자, 그리고 밑에 보면 Add New Set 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자, Add New Set 이게 있다는 건 뭐예요? 추가를 할 수 있다. 그죠? 따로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자, Add New Set을 해봅시다. Add New Set 해가지고 여기 구멍을 선택해 볼게요. 안에 구멍, 구멍. 자, 이 구멍은 제가 1도 구배를 주겠다. 그러면 자, 여기 리스트 박스에 앵글 1번과 앵글 2번이 들어가면서 5도와 1도가 따로따로 들어갔죠. 어디를 기준으로? 이 stationary face를 기준으로 해서 5도와 1도가 들어가게 된 거죠. 이렇게 해서 apply 하면은 구배가 들어갔죠. 이렇게 면의 각도를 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다른 예제를 하나 열어볼까요? 그 예제를 열기 전에 여기를 볼게요. 자, 하나 더 해볼게요. Draft를 하는데 Detail Feature에 드래프트 가서 드래프트 하는데, 자, Z 방향 그대로 두고요. 이 stationary face를 여기 점을 한번 찍어보세요. 점을 찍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요? 여기 뭐가 나와요? 뭐 사각형 하나 나오죠? 그러니까 이 점을 찍어도, 자, 아까 그랬죠? 가상의 사각형을 만들어서 이 평면이 뭐가 된다? 구배의 기준이 된다. 근데 구배의 기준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구배 기준, 이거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구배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자, 선이 이렇게 있다. 자, 면이 있다. 예? 면이 우리가 옆에서 봤을 때 면이 이렇게 있다 라고 했을 때, 자, 구배의, 자, 면이 이렇게 있고 구배의 기준이 여기냐 여기냐에 따라서 구배가 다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면 구배가 이렇게 들어가겠죠. 아래쪽이면 구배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죠?
이렇게 되면 아래쪽이 커지는 거죠. 이렇게 되면 위쪽이 작아지는 겁니다. 그죠? 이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구배의 기준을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면을 여기와 여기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이거를 구배를 넣은 다음에 자, top view에서 보세요. Top으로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이 엣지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죠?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위에 있는 요 엣지는 어떻게 돼요? 변했죠? 여기 draft를 잠깐 억제해 볼까요? 자, Part Navigator에서 draft를 클릭해 가지고 억제해 보면 분명 같은 엣지였어요. 동일 선상에 있는 엣지죠? 얘나 얘나. 그죠? 동일 선상에 있는 겹쳐 있는 엣지였는데 왜 구배를 주니까 이렇게 두 개로 나눠졌을까요? 분명 서로 평행했잖아. 이렇게 됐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평행하게. 근데 이거는 그렇게 나올 수 없죠. 왜냐하면 이 측면이 어떻게 돼 있어요? 측면이 여기가 경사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올 수 없겠죠. 그냥 무슨 말이냐면은 구배의 기준이 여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구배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엣지는 기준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이 엣지는 마치 여기에서부터 구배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낸 것처럼 이 형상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예제 열어보죠. 자, draft EXM 6번을 열어서 봅시다. 자, 드래프트 해가지고 똑같이 from plane으로 하는데, 자, 기준은 Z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draft reference를 우리가 아까 parting face로 해보겠다라고 했죠. 다른 예제 가지고 parting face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parting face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 그러니까 내가 이 면에 구배를 줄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구배를 다 줄 건데, 특정한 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 위쪽과 아래쪽을 다르게 줄 거예요.
지금 뭐예요? 이게 한 면이잖아요. 이게 하나의 면이죠. 한 면인데 여기 가운데 datum이 하나 있죠. 이 datum을 기준으로 여기만 이렇게 줘볼게요. 자, parting face를 이 datum을 선택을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face to draft에서 여기 있는 이 face를 선택을 할 건데 body face가 아니라 single face로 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를 이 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여기, 여기, 그리고 반대편 이 면을 자, 선택을 했더니 자, 보세요. 자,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 datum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쪽은 안 들어가죠? 위쪽만 이렇게 구배가 들어가요. 여기를 10도라고 해볼까요? 10도라고 하면 좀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죠? 여기만 이렇게 들어갑니다. 뭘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이 parting face를, 그러니까 parting plane을 기준으로, 여기 있는 이 plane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죠? 위에만 이렇게 들어가요. 그 밑에 보면 draft both side라고 있죠. 얘를 체크를 하게 되면 얘는 양방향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 draft both side를 활성화시키면 그 밑에 있는 symmetric angle이 활성화가 되는데, 그쵸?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에서 얘를 체크를 꺼버리면은, 체크를 끄면 above와 below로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위쪽 앵글과 아래쪽 앵글을 따로따로 줄 수 있어요. 위쪽을 뭐 10도, 아래쪽을 2도 이런 식으로 각도를 따로따로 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오케이 하면은 자, 이 parting plane을 기준으로 해서, 이 parting이죠. 이 parting을 기준으로 위쪽 각도와 아래쪽 각도를 따로따로 줘가지고 이렇게 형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Draft를 삭제해 보세요. 드래프트 삭제. 방금 했던 거 삭제하시고, 자, 다시 가는데 이번에는 세팅에서 2번을 켜보겠습니다. 그리고 datum은 숨기세요. 숨기시고, 자, 그 다음에 draft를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드래프트 해가지고, 자, 똑같이 parting face를 선택을 하는데 parting face를 여기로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우리가 아까 그 선택한 거는 datum이잖아요. 평면이죠. 근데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이 들어가 있죠. 그죠? 요거를 이 parting면을 선택을 해가지고, 자, 구배는 한쪽만 주겠습니다. 여기 draft both side를 체크를 끄시고, 그 다음에 구배가 들어갈 면은 여기 윗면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보죠.
자, 5도 정도 줘볼게요. 5라고 주고 오케이 하면은, 자, 이렇게 아래쪽은 그대로 형상이 유지가 되면서 위쪽에만 이 parting을 따라서 구배가 들어가게 되죠.